사이다무비툰.
내 이름은 하상미. 남편 왕진상과 둘이 살고 있다. 카페에서 일하면서 집안일도 도맡아 하는데 남편은 회사 일이 바빠서 집안일은 온전히 내 몫이다. 신혼 초에는 한없이 자상했던 남편이었지만 시간이 가고 업무에 시달리면서 사람이 변했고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다. 남편은 원래부터 가부장적인 면이 있는 사람이어서 집안일을 분담해야 한다는 생각 자체가 없긴 했지만 이젠 말로도 나한테 상처를 주는 일이 늘어나다 보니 남편을 향한 내 마음도 점점 식어가고 있었다. 상처를 주는 말도 날이 갈수록 정도가 심해졌고 아무 이유 없이 여자가 어디서 건방지게! 라는 말을 툭하면 내뱉었다. 더 나아가서 발로 물건을 차는 등 거칠어져가는 태도가 나를 힘들게 한다. 그러던 어느 날 내가 친구와 라인으로 톡을 주고받고 있었는데 옆에서 남편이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했다. 너 아직도 라인질하고 있냐? 누구 돈으로 핸드폰 값 내고 사는지 생각은 하고 사냐? 내 핸드폰 값은 옛날부터 내 월급에서 나가고 있는데? 뭐? 누구 덕에 사는데 어디서 눈을 동그랗게 뜨고 대들어? 생활비를 당신 혼자서 벌고 있는 건 아니잖아. 그거 알바 몇 시간 하면서 워킹우먼 행사라도 하게? 개고생하는 사람이 누군데? 남은 뼈 빠지게 고생하는데 넌 핸드폰 갖고 놀고 있냐? 얼토당토하지 않은 말로 갑질을 하는 남편을 보면서 오만정이 떨어졌고 남편은 혼자서 점점 흥분 모드에 들어갔다. 가장은 파김치가 돼서 들어왔는데 마누라라는 여자는 친구랑 라인이나 하고 앉았고 잘하는 짓이다. 이거 그냥 못 넘어가. 그러더니 남편은 벽을 세게 걷어찼고 구멍을 내더니 밖으로 나가버렸다. 그전까지는 물건을 차기는 했어도 망가뜨리지는 않았기 때문에 남편의 상태가 전보다 훨씬 거칠고 무서워졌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그저 구멍난 벽을 쳐다보면서 머릿속이 멍해졌고 남편이 이렇게 계속 폭력적으로 변해간다면 나에게도 위험이 닥칠 거라는 공포감이 밀려왔다. 그날 남편은 자정이 넘어 내가 잠든 후에야 집에 들어왔는데 아침에는 별다른 말 없이 조용히 출근을 했다. 한바탕 난리를 치고 나니 속이 후련해진 건지 아침에는 얼굴이 상당히 좋아 보였다. 반면 남편 때문에 잠도 제대로 못 잔 나는 아침부터 몸이 좋지 않았다. 남편 기분에 따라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다는 게 화가 나서 미칠 것 같았지만 어쨌든 출근 준비를 했다. 그때 핸드폰이 울렸고 전화를 받아보니 핸드폰 회사에서 걸려온 전화였는데 그쪽에서 남편분이 핸드폰을 해약한다는 연락을 해오셨어요. 라고 말했다. 갑자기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안 간 나는 그럴 리가요. 아니에요. 라고 말하고는 전화를 끊었다.
하지만 이것도 분명히 남편의 갑질이란 생각에 확 열이 받았다. 저녁에 남편이 들어오면 단단히 따져야겠다고 생각했지만 내가 뭐라고 하면 분명히 난리칠 게 뻔했고 증거를 남기기 위해 노트북으로 촬영을 하기로 했다. 그동안 반복된 남편의 갑질행위에 화가 머리끝까지 뻗친 나는 만약 이번에도 물건을 부수거나 한다면 바로 이혼 서류를 내밀 생각으로 모든 준비를 완벽하게 마친 후 남편을 기다렸다. 저녁이 되어 남편이 돌아왔고 나는 일부러 보란 듯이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면서 남편을 맞았다. 그러자 남편은 역시나 얼굴빛이 확 달라졌고 나를 노려보기까지 했다.
내가 너 그 꼴 보기 싫어서 핸드폰 회사에 전화까지 했는데 왜 아직 그대로야?
안 그래도 핸드폰 회사에서 연락 왔길래 해약 안 한다고 했어. 설마 했는데 당신 진짜 핸드폰 회사에 전화했구나. 앞으로 그러지 마. 내가 당당하게 일침을 놓자 남편은 급 분노하기 시작했다.
너 같은 게 핸드폰은 있어서 뭐하게. 카페에서 알바 조금 하고 놀고 먹는 주제. 내가 이거 아작을 내주지.
남편은 내 핸드폰을 박살내더니 지금까지 본 적이 없을 정도로 난동을 부렸다. 심한 공포감을 느낀 나는 그대로 집에서 뛰쳐나왔고 친정으로 도망쳤다. 집에서 도망치는 내 등 뒤에서 남편이 소리치는 소리가 들렸다.
너 지금 나가면 이 집에 다시는 못 들어오니까 그렇게 알아. 이 한심하고 게으른 마누라야. 너 같은 거 차라리 없는 게 나아.
이런 험악한 상황에서 집을 나온 이상 금방 다시 들어갈 생각은 아니었고 바닥까지 보인 남편을 보면서 당분간 친정에 머무르면서 생각을 정리하기로 했다. 다음 날은 알바가 없는 날이었기 때문에 남편이 출근한 틈을 타서 잠시 집에 들러서 우선 어제 일이 노트북에 제대로 녹화됐는지 확인했다. 다행히 영상은 문제없이 녹화되어 있었는데 내가 집을 나간 후에도 계속해서 녹화된 영상이 있다는 걸 알게 됐다. 혼자 집에 있는 남편이 벌인 행위는 내게 보인 폭력적인 행동보다 더욱 충격적인 것이었다. 그건 바로 내가 집을 나간 후 남편이 자기 부하 직원인 젊은 여자를 집으로 데리고 온 것이다. 여자와 집으로 들어오자마자 두 사람은 거실에서 알몸이 되어 한데 뒹굴었다. 그러니까 남편은 너 이래도 안 나갈래? 뭐 이런 식으로 점점 수위를 높여가며 폭력을 행사했던 거였고 그걸 깨달은 순간 나의 분노는 말로 표현할 수 없었다. 이미 남편과 이혼까지 생각했던 나는 뜻밖에도 폭력의 불륜이라는 증거까지 확보하게 된 셈이 되었다. 어떤 면에서 행운이라면 행운이었다. 유리한 증거를 손에 쥔 나는 망설임 없이 남편 회사로 달려갔다. 안내데스크 사원에게 노트북 영상을 보여주며 사정을 설명하자 몹시 당황하면서 상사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알렸고 이어서 나를 응접실로 안내했다. 잠시 후 남편의 상사와 사장이 응접실로 들어왔고 보여주고 싶은 게 있으니 남편과 불륜녀를 보여달라고 요청했다.
영문도 모르고 응접실로 호출된 남편은 뜻밖에도 거기에 내가 있자 얼굴 가득 짜증을 드러냈다. 하지만 자기 불륜녀까지 함께 호출된 걸 알고는 불길한 예감이 들었는지 얼굴 표정이 이내 불안 모드로 전환됐다. 멤버가 모두 모인 걸 확인한 나는 상영회를 시작했다. 남편과 불륜녀의 정사 장면이 방출되자 남편은 미친 듯이 소리를 질렀다.
너 어디서 불법 촬영질이야? 그리고 여기가 어디라고 네가 함부로 들럭거려? 당장 집에 못 가?
남편은 사내에서 불륜을 일으킨 사실이 적나라하게 폭로가 된 마당에 더구나 사장님 앞에서 평소처럼 폭력적으로 굴었다. 생각을 조금만 하면 지금 저럴 때가 아닐 텐데. 이성은 가출하고 자기 분노를 감당 못하는 남편을 보면서 인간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남편과는 도저히 정상적인 대화가 안 될 것 같아서 포기하고 사장님 쪽을 쳐다봤는데 그쪽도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온다는 표정이었다. 이 회사는 사내 불륜이 허용되는 그런 회사인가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당사자인 두 사람에게는 합당한 처벌을 내릴 테니 그 점은 안심하셔도 됩니다. 처분이라뇨? 사장님, 잠시만 제 얘기도 좀.
두 사람이라면 혹시 저도 포함하신 말씀... 아, 전 피해자예요. 선배님이 강압적으로 저를...
변명 따윈 들을 생각 없으니까 두 사람 당장 집에 가서 근신하면서 징계 처분 결과 나올 때까지 기다려. 그럼 월급은 어떻게 되는 건데요? 저도 생활이 있는데.
사장은 멘붕이 온 두 사람이 막 던지는 질문 따위에 대답할 가치를 못 느꼈는지 무시하고 응접실에서 나가려고 했고 남편과 불륜녀가 무릎을 꿇고 선처를 호소했지만 차갑게 외면했다. 사장의 태도를 본 두 사람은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아 세상 끝난 얼굴을 하고 있었다. 그날 저녁 내가 집에 들어가자 남편은 마지못한 얼굴로 나한테 사과했다. 영혼 없는 사과가 이런 거구나 하는 생각에 완전 무시하고 있는데 남편이 끝까지 갑질 태도를 못 버리고 잘난 체를 냈다.
너 진짜 이혼할 생각은 아니지? 그럴 능력이 안 되잖아. 카페 알바로 생활이 되냐 이 말이야.
나 걱정돼서 하는 말이면 걱정 붙들어 매. 당신하고 불륜녀한테 위자료 받아서 당분간 생활비 할 거니까.
뭐 위자료? 야, 지금 회사에서 잘릴지도 모르는데 뻔뻔하게 나한테 위자료까지 청구하겠다고? 너 인간성이 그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어?
아내 속이고 바람 피운 남자한테 인간성 어쩌고 하는 말을 들으니까 참 우습네.
그래, 그건 내가 바람 피운 건 잘못했는데 그래도 이혼은 좀 아니지. 안 그래? 나 없으면 너도 생활 안 되잖아.
내일부터 실업자가 될 사람이 참 태평한 소리 한다. 제정신이 돌아왔는지 남편은 점점 찐으로 사과를 했지만 물론 나는 절대 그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았다. 나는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고 가정폭력과 불륜에 대한 위자료도 청구했다. 물론 결정적인 증거가 확보되어 있었기 때문에 위자료 청구는 일사천리 진행됐고 나는 그 돈으로 새 집으로 이사를 했다.
카페 알바를 오래 해왔기 때문인지 점장으로부터 정사원으로 고용하겠다는 말을 들었고 이제 경제적으로 혼자 살 능력을 갖출 수 있게 됐다. 남편과 불륜녀는 불륜이 발각된 후 회사에서 해고 처분을 받았고 두 사람의 관계도 파탄났다. 듣자하니 불륜녀는 재취업이 안 돼서 하는 수 없이 시골 본가에 내려가 당분간 부모님께 얹혀 살게 되었다고 한다. 남편은 회사에 잘린 후 먹고 살 돈이 없어서 쩔쩔매다가 급기야 광열비, 핸드폰비도 못 내는 신세로 전락, 연락 두절. 나랑 같이 살던 아파트에서 월세도 못 내고 있다가 야반도주나 다름없이 집을 비웠고 현재 행방이 묘연하다. 이런 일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있던 시부모님은 나한테 전화해서 자기 아들이랑 연락이 안 된다며 무슨 일이냐고 물었는데 일련의 사건을 설명한 후 이제 나하고는 상관없는 사람이라고 말한 후 전화를 끊었다. 그 외 다른 누구도 남편을 걱정하는 사람은 없었고 어디서 어떻게 사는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다. 남편에게 해방된 나는 전보다 행복지수가 월등히 높아졌다. 나의 제2의 인생을 긍정적이고 힘차게 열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